제가 겁이 그렇게 없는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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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녕하세요, 네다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테르페니라는 게임입니다. 짧은 무료 공포 게임이고요. 게임의 스토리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이웃집을 훔쳐보다가 벌어지는 이야기라고 합니다. 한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나는 저녁 여덟 시쯤 근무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다. 저녁으로 먹을 것을 준비해야겠어. 문 어떻게 열지? 아, F키. 여기가 내 집인가봐. 아니, 화장실이 왜 이렇게 나눠져 있어? 불 다 켜버려. 어두운 게 싫으니까 불을 다 켜버려. 어? 이 게이지 뭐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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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 마이크 소리를 인식하는데요? 왜 화장실에 이 마이크 소리 인식하는 게 있는 거지? 냄비를 가스레인지 위에 올리기. 어, 야, 야. 가스레인지 불을 켜기. 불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 정신없는 집을 좀 치워야겠어. 집을 치우래요. 와, 무서우니까 불을 다 켜버려. 에이, 하이. 아, 이렇게. 오! 쓰레기를 버리래요. 안 내려가줘요. 쓰레기 버리려면, 아, 혹시 여기다 버리는 건가? 아, 쓰레기가 왜 이렇게 뺑글뺑글 도냐? 휴, 힘드네. 그래도 계속해야지. 맞다, 이제 물이 끓고 있을 테니 만두를 넣어야 돼. 뭔가? 만두가 삶아질 때까지 기다리자. 이제 널브러진 양말들을 지워야 해. 양말도 버리는 건가? 아닌데? 양말을 여기다 널어. 안 널어지는데? 양말 그냥 버려? 버려. 만두가 다 된 것 같아. 나는 보통 컴퓨터 앞에서 식사하지. 알겠어. 가자. 후후. 우마이. 쿵척쿵척. 우마이. 좋아, 이웃들이 뭐라고 있는지 한번 봐야겠네. 아주 악취미를 가지고 있네. 망원경으로 사람을 훔쳐봐? 너 춤을 추고 있어요? 아휴, 그놈의 틱톡커들. 어? 뭐야?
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존나 빨라. 어, 개빨라. 어, 나한테 온다. 아, 그가 나에게 달려오고 있어. 아, 잠깐만. 아, 그만 봐. 어? 어? 아! 다시 처음부터 시작이네? 오케이, 빠르게. 냄비를 물에 담아. 가스레인지 불 켜고, speedrun, speedrun. 쓰레기를 버려. 양말을 밖에다 버려. 나 양말 많아. Oh my. 좋아, 이웃들이 뭐라고 있는지 발견했어. 너, 너 날 봤어? 너 죽이겠어. 개빨라. 존나 빨라. 도망가, 도망가. 숨어, 숨어. 아, 아, 아 잠깐만. 아, 문 닫아. 아! 문을 닫아놔야겠다. 문을 닫아놔야겠어. 우선 숨을 데를 찾아야 돼. 아, 혹시 여기에 숨는 건가? 아, 여기서 숨죽이고 숨는 건가 보다. 아, 오케이. 이해 완료, 이해 완료. 만두 먹어주고, 이웃들 염탐하러. 이번에 진짜 깬다. 아, 아. 지금, 지금, 지금이야. 도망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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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니, 아니, 뭐야? 아니, 도망가는 거 아니야? 내 발이 너무 느려. 아, 이게 대체 몇 번째 루프야. 아, 시프트를 누르니까 빨라지네. 아니, 키를 안 알려주니까 모르잖아, 내가. 응? 개 뛰어온다, 개 뛰어온다. 응? 아.
지금! 도망가! 도망가! 아! 아, 도망가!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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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무서워, 무서워! 도망가! 달려, 달려, 존나 뛰어! 뛰어, 뛰어! 뛰어! 개 뛰어! 아! 아! 어! 어! 어, 씨, 깜짝이야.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질 때 나는 간신히 서 있을 뿐이었다. 어떤 바보가 창문 밖으로 쓰레기를 던지고 있었고 이웃들이 경찰에 신고한 것이다. 경찰은 날 쫓던 미치광이를 체포해 데려갔고 나는 그저 서서 지켜보기만 했다. 모든 것이 끝났지만 공포는 오랫동안 남아있었다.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아니 경찰, 아니 경찰도 공범인 줄 알았네. 네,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